안녕하세요. 설담연구소장입니다. 터파기 타입2의 텍스트 강의 내용입니다. 말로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글로도 충분히 단가 산출 방법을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산출하는 방법, 단위 환산하는 방법. 혼자서 많이 어려우셨죠? 이젠 어렵게 배우지 마시고 쉽게 익히세요. 산출하는 과정을 엑셀로 정리해 두었습니다. 실무에서 바로 출력해서 발주처 보고할 수 있도록 근거 자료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단가 산출 근거 없이 할 수 없습니다. 찾을 줄도 알아야 하고요. 견적서도 쉽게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50살 넘도록 단가 산출 못하신다면 그냥 회사의 소모품일 뿐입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